안녕하십니까, 케인입니다. 오늘같이 비타민 곱셈 구십오 페이지 구 번부터 풀어봅시다. 구 번 보시면요, 구 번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용병 두 번으로 풀기로 했습니다. 백이십, 칠, 구십칠. 바로 안 보이죠? 용병 두 번 쓰겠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푸는 겁니다. 이백사십, 백구십사 해주면은 이십구. 그 다음에 근데 여기는 이십구가 넘잖아요. 일보다 큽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십 번, 십 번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일보다 커요. 일보다 크죠? 일보다 클 때에는 분모 분자 차이로 풀 수가 있어요. 뭔 말이냐면 지금 이 차이가 칠에서 오 더해야 되고 이 되고 육 되고 육십오 차이가 나고 여기서는 일 되고 오 되고잖아요. 오십일 차이 나잖아요. 뭔 말이냐면 얘는 일 플러스 이백칠십육 분의 오십일이고 얘는 일 플러스 이백십칠 분의 육십오란 말이에요. 분모가 작은데 분자가 크네요. 아, 오른쪽이 크구나. 바로 알 수 있다는 거죠. 외워두세요. 일보다 큰 수에서는 분모 분자 차이가 분모 차이가 큰 수가 분모가 작으면 크다. 그냥 쉽게 말해서 일보다 크면은 분모 분자 차이는 큰데 분자가 작, 분모가 작다. 그러면 크다는 거죠. 일보다 큰 수에서는 분모 분자 차이는 큰데 분모가 작다. 그러면 크다고요. 네. 크답니다. 다음에 십일 번, 십일 번은 여섯 건으로 풀까요? 여섯 건이 뭔지 모르시는 분은 여기 위에 상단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분 십구 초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분 십구 초, 이 분 십칠 초에 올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섯 건법으로 풀면은 얘는 일 빼기 삼백칠 분의 오십일이고요. 얘는 일 빼기 삼백삼십 분의 열일곱이고요. 얘는 십 퍼센트가 안 되고요. 얘는 십 퍼센트가 넘고요. 일에서 십 퍼센트 넘게 빼면은 구십 퍼센트, 아, 팔십 퍼센트가 되고요. 얘는 십 퍼센트가 안 되니까 구십 퍼센트가 되고요. 누가 이길까요? 구십 퍼센트가 이기겠죠. 오른쪽이 크다는 겁니다. 십이 번. 십이 번도 좀 어렵습니다. 용병 두 번 해야 돼요. 용병 두 번 해볼까요? 해보면은 팔 필요하고요. 근데 해보니까 이거 두 개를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꾸고 바꿉시다. 바꾸면은 이제 여기다가 두 배를 해줘 볼까요? 두 배를 해주면은 육, 칠, 이백칠십육 분의 백구십팔. 용병, 아, 해주면은 삼, 그 다음에 육십삼, 그 다음에는 이 되고 사십삼. 얘하고 이제 얘하고 얘하고 비교하는 거잖아요. 근데 숫자가 안 비슷하니까 숫자를 비슷하게 만들어주면은 잘 안 보이니까 위에 적으면은 육십삼에 사십삼과 이백칠십육 분의 백구십팔을 비교하는데 백칠십육, 아니 이백칠십육 비교하는데 잘 안 보이니까 얘를 네 배 곱해주면은 이백오십이, 네 배 곱해주면은 백칠십이, 빼주면은 용병 또 해주면은 이십사, 해주면은 이십육. 일보다 크네요? 아, 일보다 크면은 오른쪽이 크겠구나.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분모, 분자가 비슷해요. 분자가 비슷하면은 분자가 거의 일 차이밖에 안 나잖아요. 근데 분모 차이는 크죠? 그러면은 분모가 작은 쪽이 크, 큽니다. 네. 분자 차이가 일 정도 나거나 차이가 없을 때에는 분자 차이가 없을 때에는 분모가 작은 쪽이 크다. 분자 차이가 없을 때에는 분모가 작은 쪽이 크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